그럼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우리가 좀 뭘 해야 될까? 남은 기간이라고 하면 이제 종합전형이죠. 어, 종합전형에 있어서 어떻게 학생들을 선발하고 우리가 어떤 과목에 좀 더 중심을 둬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종합선발의 전형 요소를, 전형 요소를 한번 살펴보면 육군사관학교 같은 경우에 모집 비율이 십오 퍼센트, 올해 국, 미래 국방인재 전형이 들어오면서 줄었죠. 십 퍼센트가 줄어서 십오 퍼센트밖에 안 뽑아요. 그러면 지금 종합으로 밀린 친구들은 엄청 불리하고 쫄아야 되냐? 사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왜 그러냐 하면, 어, 미래 국방인재 전형의 친구들을 좀 보면 이 친구들이 정말 육사의 완전 진성이라서 쓴 친구들이 거의 전체가 아닌 것 같아요. 거의 전체가 다 그렇게 미-, 육사의 어떤, 어, 꿈이 있어서 쓴 친구들은 아니구나. 그런 것들이 일선 학교에서 사실, 어, 내신 한 이 등급 후반, 뭐 삼 등급 초반 이렇게 되면 인서울을 내신으로 이제 밀어넣기는 어렵잖아요. 하지만 육군사관학교의 미래국방 인재 전형에서는 한번 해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친구들이 좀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 차, 어, 면접, 이 차에서 면접 보는 친구들의 어떤 열이나 이런 것들이 오히려 생각보다 조금 덜한 것 같다라고 좀 현장에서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중에 일부는 아예 육사 시험의, 어, 나머지 과정을 좀 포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게다가 마지막에 걸려있는 수능의 제한컷이 생각보다 좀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탈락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이 친구들, 이렇게 탈락되는 친구들은 다 어떤 정시전형 캐파로 다시 돌아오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작년에 비해서는 좀 적을지 몰라도 최소한 이십 퍼센트 혹은 이십오 퍼센트까지도 확보될 수 있는 거 아닌가. 캐파가, 정시의 캐파가, 종합선발의 캐파가 그렇게 좀 생각이 되니까 너무 쫄지는 말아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해사 이십 퍼센트, 공사 이십 퍼센트, 국간사 사십 퍼센트. 자, 대부분의 경우에 이 차 시험은, 일 차 시험은 들어가지 않고 이 차 시험의 면접과 체력보다도 수능 점수를 위주로 뽑게 되죠. 그렇죠? 천 점 만점에 육백오십, 육백오십, 사백, 칠백. 이렇게 공군사관학교만 좀 특징적으로 면접의 반영 비율이 꽤나 높아요. 하지만 그래도 정시에 가서 영향을 크게 미치는 건 수능이다 라고 하는 걸 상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능의 반영 방식이 좀 어떠한가를 살펴보면, 자, 육군사관학교, 자, 어, 각 사관학교를 보면 한국사를 <clears throat> 육사 해사는 좀 많이 보고 공사는 거의 안 보고, 그쵸? 뭐 삼십 퍼센트 이렇게 봅니다. 자, 육사나 해사, 국수영. 육사는 국수를 좀 중시하고 영어와 탐구는 그의 반을 봐요. 근데 해사를 보면 국수 영을 똑같이 봐요. 요거에 주목해야 됩니다. 점수 배점이 국수 영이 똑같아요. 그 다음에 탐구만 좀 줄어있는 형태고. 자, 공사의 경우에는 국수 영 해서 거의 육사랑 거의 비슷한 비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탐구 이렇게 남아있고. 자, 국관사 한번 볼게요. 자, 칠백 점에 국수 영이 똑같아요. 요 두 개에 주목해야 됩니다. 해사와 국관사는 영어의 반영 비율이 국어보다 낮지 않아요. 반면 육사와 공사는 영어의 반영 비율이 국어의 뭐 반토막이거나 한 삼분의 이 정도 수준입니다. 그 다음에 탐구 이렇게 반영되고. 자, 그래서 많이 봐주는 과목을 잘 해야 됐죠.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어, 공사나 공사나 육사의 경우에는 영어보다는 국어 수학을. 탐구의 경우에 우리 탐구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대부분 우리 사관학교 지망하는 친구들이 일 차 시험 볼 때까지 탐구 공부를 못했으니까 솔직히 어, 일 차 시험 끝나고 칠월부터 탐구 정리한다고 부랴부랴 시작을 해도 솔직히 과탐 같은 경우에는 두 바퀴 돌리기가 쉽지 않고 사탐은 어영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해서 두 바퀴 정도 돌리는데, 그럼 전반적으로 이 등급 일 등급이 나오느냐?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의 경우 이, 삼 등급, 삼, 사 등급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다 같이 못 본다. 물론 반대로 생각하면 탐구에서 내가 강점을 가졌다고 하면 다른 친구보다 우위를 점할 수 있겠죠. 두 배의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남이 못 본 것만큼 내가 잘 보니까. 하지만 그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탐구는 우리가 다 같이 못하니까 좀 신경을 더 쓴다 라고 했을 때 국수영 중에서 결국 영어가 어떻게 반영되는가가, 국어 수학이 중요한 건 당연해요. 하지만 영어가 어떻게 반영되는가가 각 사관학교별로 관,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어 반영이 어떻게 되느냐? 자, 육사 같은 경우에는 자, 백 점에 구십육, 사 점, 그 다음에 팔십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깎여 나가요. 네, 해사 보겠습니다. 등급 극, 극간이 이백에서 백팔십, 백육십, 백삼십 훅훅훅 떨어져요. 자, 국관사의 경우 한번 볼게요. 자, 이백에서 백구십, 이십 점, 백칠십, 삼십 점, 백, 백사십. 그쵸? 여기도 훅훅훅훅 떨어져요. 자, 요거를 표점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국어에서 일 등급에서 이 등급 떨어지는 점수 떨어지는 것과 영어에서 일 등급에서 이 등급 떨어지는 이 이십 점, 국어나 수학보다 영어에서 한 등급 떨어지는 게 훨씬 더 월등히 큰 효과를 지녀요. 어디와 어디에서? 해군과 국군에서, 국간사에서. 그래서 해군을 쓴 친구들 종합전형으로 밀려있다? 혹은 간호사관학교 쓴 친구들 종합전형으로 밀려있다?
영어가 삼, 삼 등급, 사 등급은 절대 안 되고 영어가 이 등급에서 삼이 되는 순간 굉장히 큰 손해를 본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특히나 간사 이에서 삼으로 떨어질 때 배점이 십, 이십, 삼십 이렇게 늘어가는 경우, 어, 구조이거든요. 굉장히 힘들어진다. 자, 해사나 국간사는 무조건 영어 이 등급 맞아라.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고, 어, 공군과 육군에서는 떨어지는 격차가 크지 않아요. 배점 자체도 작을 뿐만 아니라 떨어지는 격차가 크지 않, 않기 때문에 영어보다도 국어, 수학에 몰입해야 되고, 그렇죠? 해사, 국간사는 국어, 수학도 중요하지만 영어 성적을 제대로 받는 거에 좀 몰입해라 라고 좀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탐구 너무 쫄지 말아라. 탐구 우리 다 같이 못한다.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한국사도 한번 살펴볼게요. 한국사가 뭐 큰 영향이 있는 건 아니지만 육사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 등급 똑같이 많이 반영하지만 삼 등급까지 오 등급이에요. 오십 점이에요. 그럼 별로 보고 싶지 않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는 오 점씩 떨어집니다. 해사는 제일 많이 보고 싶어해요. 오십에서 오 점씩, 오 점씩, 오 점씩. 그래서 해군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한국사의 성적도 조금 생각을 해주는 게 좋다. 우리 일반 대학에서는 삼 등급까지, 문과 삼 등급, 이과 사 등급까지 맞으면 사실 한국사에서 큰 손해는 없지만 해사는 떨어져요. 오 점씩 떨어져요. 자, 공군사관학교 역시 단계별로 떨어지는데 많이 떨어지진 않아요. 뭐 한 일 점씩 떨어지는 형태로 되어 있고, 자, 국간사 삼십 점에서 일 점 오 점 정도씩 떨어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 대학에서는 거의 육사처럼 한 일, 이, 삼, 일, 이, 삼, 사까지는 어, 배점을 달리하지 않는데, 그래도 우리 사관학교는 육사를 제외한 나머지 삼 구는 배점을 달리한다. 그 다른 일반 대학을 쓸 때보다는 한국사의 영향, 영향력이 조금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특히나 해군사관학교는 점수 극간도 크니까, 어, 한국사 신경에도 조, 어, 성적에도 조금 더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